1위를 발표하기 전에 시상자 먼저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상은요, 실버아이TV 엄록환 회장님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네. 자, 과연 오늘 1위 두 분 중에 한 분인데 이제 그분은 트로피와 함께 꽃다발을 받으시겠죠.
네.
자, 이 참 늘 우리 가요계를 위해서 애쓰시는 엄록환 회장님이 오늘 어떤 분에게 또 시상을 할지 발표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이번 주 베스트 차트 50 1위는
네.
이혜리 씨의 자갈치 아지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갈치 아지매! 야호!
야호.
와, 트로피! 그렇죠. 베스트 차트 51위 곡 예, 자갈치 아지매 이혜리 씨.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선물도 있어요.
그리고 명품 한우, 오, 선물 세트.
<laughs> 네. 네, 시상을 해주신 엄록환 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아, 한우가 한 마리 들어왔어요.
와, 축하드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갈치 아지매.
네.
아, 정말 이 두 곡이 이렇게 딱 붙었을 때는 여기 아무도 모릅니다.
네. 네.
뭐 뒤에 계신 악단 여러분들도 그렇고 여기 앞에 카메라 감독님들도 그렇고 누구라고 발표만 딱 하면 아, 고개가 끄덕대는데.
<laughs>
네, 그
네네.
네,
노래가 강민주 씨의 회령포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개인적으로 그 노래를 참 좋아해요. 네, 그래서 참 뭐라 그럴까 두려웠어요. 왜냐면 음악성으로 보면 아, 그 노래가 너무 좋은데 내가 밀리지 않을까 했는데 이렇게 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강민주 씨 또 주셔야죠.
네.
마음에 드는 얘기하지 마시고 다음번에도 또 타고 싶은 마음 내가 알아요.
<laughs> 네.
눈빛 보면은.
그건 그래요.
네.
네, 선배님. 요즘에 가요제에 가서 보면요. 이 자갈치 아지매라는 곡을 아주 많은 분들이 가지고 나와요. 오늘 자갈치 아지매를 잘 부를 수 있는 어떤 팁을 좀 주신다면요.
아, 그 우리 가요의 역사상 이렇게 보면 폴카 리듬의 노래는요 거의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았던 것 같아요. 첫 번째가 이제 그게 굉장히 중요했는데 이 폴카 리듬의 노래는요 가사를 툭툭 던져주면서 리듬을 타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곡들처럼 이렇게 음과 음이 이어지면서 전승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 가사 그 대신 가사 전달을 정확하게 하고 흥남부두 돌아 돌아 이거 툭툭 던져주는 거예요.
아, 돌아 돌아.
예, 그 대신 네네 그 대신 이 노래에도 좀 아픈 곳이 한 군데 있어요. 엄마, 엄마, 엄마. 여기에는 정말 내가 내 엄마를 부른다는 생각으로 절절하게 엄마, 엄마 콧소리 약간 섞어가면서 엄마, 엄마 이거 봐요. 옆에
와.
청희 씨 한번 해봐.
네.
엄마.
엄마, 엄마.
차라리 이모를 불러.
<laughs> 네, 네.
엄마보단 이모가.
이모.
<laughs> 자, 그 뭐 소문 들어보니까 이혜리 씨가 자갈시장만 가면은 뭐 우리 아줌마 여러분들이 그냥 박수치고 안아주고 막 어마어마한 선물도 광어, 민어, 뭐 우록서부터 난리가 난다고 그 말씀을 듣고 소문을 듣고 저도 노래 한 곡 지금 발표하려고 소래포구 포구 머스마라고 인천 쪽으로 가서 <laughs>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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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광어 민어 때문에요. 저는요 소고기 때문에 열심히 하려고요. 네.
하여튼 오늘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laughs> 네. 네. 백문이 불여일견이잖아요.
네,
저희는 1위를 수상하신 왜 이분 노래를 듣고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는 게 어떨까요?
네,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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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자 그러면 저희는 마지막으로 이 무대를 통째로 1위를 하신 이혜리님께 넘겨드리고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진행이 저는 청이었고요.
저는 이용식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횡단보도 도랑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횡단보도 도랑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데려가다오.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횡단보도 도랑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데려가다오. 영도다리 남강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영도다리 남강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자갈치 아지매.